로그 연산입니다. 밑이 동일한 로그의 덧셈은 진수끼리 곱하기, 로그의 뺄셈은 진수끼리 나누기가 되는 거죠. 밑을 통일할 건데 요 놈은 노래 적어볼게요. 로그의 3의 제곱이네. 9는 맞죠? 더하기 요 놈은 이 4가 로그 성질에서 여기로 갈 거야. 그러면 로그의 3에 루트 3에 루트 3은 3의 2분의 1승 바로 적자. 그놈 전체의 4승 여기 여기로 갔습니다. 지수가 이렇게 마이너스에 로그의 3에 81은 3의 4승 이렇게. 그럼 요거는 앞으로 떨어지고 약분되듯 떨어지면 답은 2가 될 것이고 2. 요놈 또한 마찬가지로 2가 되겠죠. 2 더하기 밑이 똑같아지면 요것도 얼마야? 요건 빼기 4가 되나? 답은 0이 되겠네. 요렇게 답을 구하면 되겠습니다.